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하마드 알리, 스포츠라면 통 관심 없다고 손사래를 쳐대는 이들일지라도 이 전설적인 복서의 이름을 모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는 후세대 농구 스타 마이클 조던과 함께 프로 스포츠사를 통틀어 미국이 만들어낸 가장 유명한 스포츠 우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위대한 복서이면서 흑인 민권 운동가이며 동시에 베트남 참전을 거부한 반전 운동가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본명은 캐시어스 마셀러스 클레이입니다. 클레이는 미국에서도 인종차별이 심한 남부 켄터키주 루이빌에서 태어났습니다. 12살 때 60달러짜리 자신의 자전거를 잃어버린 뒤 도둑을 혼내주겠다며 처음 권투도장을 찾으면서 권투를 시작했습니다. 천부적인 소질을 타고난 그는 18세에 아마추어 선수로 180승을 올리며 1960년 로마 올림픽에 미국 대표 선수로 출전해 라이트 헤비급에서 금메달을 거머쥐었습니다. 영광의 금메달을 안고 고향으로 금이 환영하였지만 흑인에 대한 차별은 여전하였습니다. 고향에 돌아온 뒤 백인 식당에 들어갔다가 금둥이한테는 음식을 팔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말을 들은 것입니다. 변함없이 깜둥이로 살아가야 하는 자신의 모습에 울분을 느낀 그는 스스로 오하이오 강에 금메달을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인종차별이 극심한 당시 미국 사회의 모순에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더 이상 금둥이로 살지 않겠다고 맹세하며 프로로 전향합니다. 프로 전향 이후에도 승리를 거듭했고 마침내 1964년 당시 막강한 세계 챔피언이었던 소니 리스턴에 도전합니다. 도박사들은 7대1의 확률로 22살의 애송이 알리보다는 리스턴의 승리를 점쳤습니다. 그러나 시합 전 기자회견에서 알리는 그의 트레이드마크가 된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겠다며 자신의 승리를 호언장담합니다. 그리고 알리는 챔피언 리스턴을 7회 TKO승으로 이겨 세계 헤비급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Marcellus Clay himself.
프로 전향 후 19전 무패 16KO승의 성적으로 도전해 세계 헤비급 왕좌에 오른 것입니다.
A night no one could have predicted.
이후 그는 노예 이름을 버리겠다며 자신의 이름을 자신이 존경했던 흑인 행동주의자 말콤 X를 본따 캐시어스 X로 바꾸었고 이후 이슬람으로 개종하면서 무하마드 알리가 되었습니다. 알리는 1967년까지 9차례나 타이틀 방어전에 성공하면서 세계적 스타로 떠올랐지만 당시 베트남전이 그의 앞길을 가로막았습니다. 당시 미국은 베트남전을 위해 징집제를 실시했고 알리도 그 대상이 된 것입니다. 1967년 4월 28일 휴스턴 징병국에 출두한 알리는 자신은 아랍 모슬림의 선교사라며 정부가 일반 목사의 병역을 면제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도 징병될 이유가 없다고 하였고, 그리고 그는 베트콩은 나를 금둥이라고 무시하지 않는데 내가 왜 베트남 사람들을 죽여야 하느냐고 하면서 병역을 거부했습니다. 대가는 혹독하였습니다. 알리는 세계 챔피언을 박탈당했고 선수 자격정지에 법원으로부터 5년의 실형을 언도받기도 했습니다.
3년 5개월의 투쟁 끝에 무죄 선고를 받긴 했지만 이미 알리는 은퇴를 고려해야 할 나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1971년 3월 8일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조 프레이저와의 재기전을 가졌지만 이 시합에서 첫 다운과 첫 패배의 아픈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전 세계 35개국에 생중계된 경기에서 그가 패하자 사람들은 이제 알리의 시대도 끝난 것 아니냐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알리는 훈련에 훈련을 거듭했습니다. 생애 첫 번째 패배였지만 좌절하지 않았고 3년 후인 1974년 자이레 킨샤사에서 당시 무적의 세계 챔피언 조지 포맨과 맞붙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32살의 도전자 알리보다 알리에게 첫 패배를 안겼던 조지 프레이저에게 2회의 KO승을 따내고 세계 챔피언에 등극한 26살의 조지 포먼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알리의 8회 KO승이었습니다. 7년 만에 자신이 갖고 있었던 헤비급 세계 챔피언 자리에 다시 오른 것입니다. 알리의 진가는 링 밖에서도 빛났습니다. 화려한 은변으로 1970년대 미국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만능 엔터테이너로 떠올랐고 인종차별에 대한 당당한 항의 등이 흑인 청년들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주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행동은 인종차별을 넘어선 부당한 권위에 대한 저항이기도 했습니다. 세월에 장사가 없다고 하였던가요? 알리도 점차 KO승보다는 판정승이 많아졌고 1978년에는 무명의 레온 스핑크스에게 패하는 이변까지 일어납니다. 1980년에 다시 재기를 시도하였지만 38살의 알리에게는 힘에 부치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이듬해 통산전적 61전 56승으로 링을 떠났습니다. 알리는 선수 은퇴 3년 후인 1984년 파킨슨병을 진단받았고 이후 30여 년간 투병생활을 이어왔습니다. 오랜 투병생활에도 그는 1996년 애틀란타 올림픽에 최종 성화봉송자로 나서 오랜만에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파킨슨병 증상으로 손을 떨면서도 꿋꿋이 성화대에 불을 붙이는 그의 모습에 전 세계인이 감동받기도 했습니다.
Ali, who electrified.
그리고 IOC는 알리가 1960년 로마 올림픽에서 딴, 하지만 그가 흑인 차별에 항의해 오하이오강에 던져버린 금메달을 다시 제작해 그에게 선사했습니다. 이후 조용하게 말년을 보내던 알리는 2016년 향년 74세의 나이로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숨을 거뒀습니다. 슬하에는 7녀 이남을 두었고 그중 딸 라일라 알리는 2000년대 여자 권투 슈퍼 미들급 세계 챔피언으로 활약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